ねえ。まただ。今、また何者かに見られている感触を味わったぞ。
호수의 리엔이 뭐니? 한판 하는 녀석인데? 어? 쟤랑 얘랑 다른 앤데? 허허. 키사마. 머리! 뭐야 얘? 에? 나니? 기하네도호. 머리! <laughs> 왜? 쟤가 왜 공격되냐? <laughs> 와우! 어, 다음에 죽었다. 이걸 어떻게 죽일까? 하, 일단 여기로. 코노 키타라마시 아호가! <laughs> 어, 안 돼! <laughs> 도망쳐. <laughs> 공격해라. 쟤네 피가 너무 안 다른데? 이 딜이 맞나? 너 말렙존에 절의 폐차로 소환했구나. 어쩔 수가 없다. 와리! <laughs> 얘 잘하네. 쟤를 노리자. 와리! <laughs> 야, 빡세다. 기사마. 밑에 일어나. <laughs> 맞아주질 않아. 너무 짤짤한데? 체크메이트다. <laughs> 어우, 씨. 아까 그 녀석들이잖아. 기묘한 녀석들. 오. 아하, 저 위에 저격을 하시겠다? 코노키 타라마시 아호가 워리! 하하하하! 이치도 스이토테 야로카.
貧弱貧弱。
마누케가!
도코니 이쁜다. 마누케가!
貴様らは犬死にするためにここへ来たのだ。よって最も残酷な死を送ろう。ちょいとでも俺にかなうとでも思ったか、間抜けが。貧弱貧弱。ま、まずい。
切れた。僕の体の中で何かが切れた。決定的な何かが。